나 아빠는
야, 얘 힘세다. 봐봐, 오빠 머리가 다르잖아. 내 말 뭔 말인지 알지?
그렇게 난리 부르지도 않네.
그러니까 이거 죽은 거, 제가 죽은 거 주는 거라니까.
아, 내 말 들었어? 뭐 엄청 크다.
야채를 줘. 이따가 아주머니 지나갈 때 야채 조금만 더 달라고 해야겠다. 미나리. 봐봐. 이렇게 살아있는, 그래, 그리고 이렇게 살아있는 애들이 오빠 와서 죽어있다는 게 나는 말이 안 된다니까.
난리치도 않은데?
여행가 모래 많어.
됐어. 막 헤엄쳐? 헤엄 안 쳐?